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엽기적인 그 호러 소설, 무서운 그 호러 소설을 쓴 작가 두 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그 뱀파이어라는 그 소설이 있는데 이 뱀파이어를 쓴 사람이 영국의 의사이며 작가인 존 폴리도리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이 사람이 이제 뱀파이어라는 책을 썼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괴이한 그 소설 중에서 또 프랑켄슈타인 박사라는 책을 쓴 사람이 영국의 메리 셀리라는 여자가 되겠습니다. 이 뱀파이어를 쓴 폴리도리라는 사람은 1795년부터 1821년까지 26살에 자살을 하고 죽었습니다. 이 사람이 영국의 의사이며 작가인데 시인 바이런의 주치 비서 뭐 이런 역할을 했다는, 바이런과 아주 친했죠. 26살에 자살을 하기 전에 1819년 24살 때 이때 이제 죽기 전에 2년 전에 이제 뱀파이어를 출판을 했습니다. 이 뱀파이어라는 것이 인류 최초의 흡혈귀를 묘사한 거죠. 피를 먹는 사람을 묘사한 거죠. 이 사람이 근데 이제 여러 그 문인들하고 친했죠. 바이런의 주치를 했으니까 바이런도 문인이고 영국의 문인들이죠. 그래서 친했죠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1816년에 21살 때, 그러니까 그 24살에 이제 뱀파이어를 출시하기 전에 21살 때 3년 전에 1816년에 이제 바이런 그 자기의 그 자기 그 이제 주인이나 뭐 아무튼 뭐가 되겠죠. 비서를 했고 주치를 했으니까, 그러니까 바이런 모시던 바이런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퍼시 비시 셀리라는 그 유명한 작가, 퍼시 비시 셀리. 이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영국의 3대 낭만파 시인으로 분류가 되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되겠습니다. 바이런과 더불어서 영국의 3대 낭만파 시인인 그 셸리, 퍼시 비시 셸리. 그 다음에 이제 이 퍼시 비시 셸리의 마누라, 그 당시에는 애인이었죠. 애인인 메리 셀리, 메리 고드윈. 이 메리 셀리가 이제 프랑켄슈타인을 쓴 거죠. 메리 셀리, 메리 고드윈과 같이 이들이 이제 뱀파이어를 만들자고 이제 같이 얘기를 나누고 이랬다고 합니다. 그래서 뱀파이어 이 사람이 이제 만든 거죠. 그래서 이 그 같이 그 참여를 했던 퍼시 비시 셀리라는 사람은 영국의 3대 시인이며 낭만주의 시인이며 1792년부터 1822년까지 30살에 사고로 사망을 했습니다. 30살 일찍 죽었죠. 이 사람이 왜 죽었냐면은 그 사르데냐가 이제 이탈리아의 그 이탈리아 서북쪽에 있는 큰 섬이죠. 이 사르데냐에서 요트를 타다가 폭풍을 만나서 바다에 빠져 죽었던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이 퍼시 비시 셀리가, 그 다음에 이 퍼시 비시 셀리의 부인이 메리 셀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때 참가를 했던 바이런이라는 유명한 낭만주의 시인은 영국의 시인이면서 1788년부터 1824년까지 36살에 일찍 죽었습니다. 이 사람들이 다 일찍 죽네요.
그 다음에 이제 뱀파이어라는 책을 쓴 그 폴리도리라는 사람이 쓴 뱀파이어는 뭐냐 하면은 흡혈귀들이 귀족의 지위를 얻어서 매력적이 되고 그 다음에 전 세계를 여행하는 활동가가 되는 그 스토리가 이 뱀파이어가 되겠습니다. 상당히 어둡고 우울한 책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랑켄슈타인 박사를 쓴 메리 셸리는 여잔데 그 이제 그 퍼시 비시 셀리의 부인인데 1797년부터 1851년까지 54살에 뇌종양으로 죽습니다. 영국 여자죠. 1814년 17살 때 퍼시 비시 셀리와 연애를 하게 되고 셋이서 이복 여동생인 클레어 클레이몬과 같이 셋이서 유럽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1816년 19살 때 결혼을 하게 되고 바이런과 만나서 어떤 그 프랑켄슈타인 그 괴기 영화 소설에 대해서 구상을 하게 됩니다. 1818년 21살 때 이탈리아로 이주를 하게 되고 1822년 24살 때 5살이 많은 남편인 퍼시 비시 셀리가 사고로 죽자 이탈리아에서부터 영국으로 돌아와서 아들 양육을 하고 전문 작가 일에만 전념을 하면서 살게 됐습니다. 하지만은 이제 말년에는 44살 때 뇌종양에 걸려가지고 말년에 10년 동안 투병 생활을 하면서 그 고통을 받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유명한 그 괴기 소설 중에 하나가 이제 드라큘라라는 게 또 있죠. 그 드라큘라라는 거는 훨씬 후에 1897년도에 영국의 작가인 슬램 스토커라는 사람이 쓴 그 흡혈귀 관련된 호러 소설이 이 드라큘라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